안녕하세요. 쇼핑몰 정글의 족장입니다. 오늘은 쇼핑몰 창업을 준비 중이신 분들이랑 이 쇼핑몰 정글 족장이 추구하는 저희 쇼핑몰 정글에서 많이 나왔으면 하는 사이트들의 최종 모습들을 몇몇 사이트 예시를 보여드리면 아마 제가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고 어떤 걸 좋아하는지 아마 더 파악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일단 이 그림 기억나시죠? 첫 시간에 설명드렸었던 이쪽은 육지, 여기는 이제 배, 여기는 이제 본격적인 쇼핑몰 정글이 시작되는 곳이죠. 오늘은 이쪽에서 아직 시작하지 않으신 분들을 대상으로 이분들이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laughs> 이분들이 가장 많이 고민이신 게 도대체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나 하는 부분인데요. 그런 질문을 만약에 저한테 하신다면 아직 아무것도 하지 않은 거예요. 그럼 저는 주저없이 딱 한 가지를 권해드릴 수가 있어요. 뭐냐면은 블로그입니다. 블로그. 이 블로그를 쇼핑몰을 창업을 하고 나서 만약에 시작을 하게 되면은 사실은 좀 늦어요. 좀 늦고, 블로그를 먼저 만들어 놓고 여기에서 내 팬을 확보한 후에 오픈하자마자 바로 매출이 나오는 게 저는 가장 베스트라고 봐요. 왜 블로그냐면은 일단 장점을 몇 가지 들어볼게요. 돈이 안 들죠. 돈이 안 듭니다. 공짜입니다. 그리고 쉽습니다. 아주 쉬워요. 아주 쉽고, 그리고 내 컨텐츠, 내가 앞으로 팔고 싶고 앞으로 할 이야기들이 사람들한테 먹힐지 안 먹힐지를 아주 명확하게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쉬운 예로 제가 저번 칼럼에서 썼듯이 최소 300명, 1000명 정도를 가지고 장사만 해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블로그는 쇼핑몰보다 유입시키기가 몇 배는 쉽고 운영도 몇 배는 훨씬 쉽습니다. 근데 거기서조차도 이 좀 공짜인데 <laughs> 내 얘기를 들어주는 사람이 없고 내 얘기를 재미없어 한다 하면은 쇼핑몰은 만드나 마나라고 저는 사실 봐요. 그러면은 진짜 돈 굳는 거예요. 그건 실패한 게 아니라 돈 번 겁니다. 돈 번 거. 그래서 일단 그 정도 장점이 또 있고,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픈하자마자 내 블로그 팬을 데리고 바로 매출 꽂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쇼핑몰 오픈하게 되면 적게든 많게든 돈이 들어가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바로 오픈하자마자 매출이 나오게 되면 정말 좋죠. 이게 진짜 베스트예요. 베스트고, 가장 좋은 점은 뭐냐면은 이 쇼핑몰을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오픈을 하시게 되면 힘들어요. 일단 저질러 놓고 나서 이제 뭐하지? 큰일 났네? 광고해야 되나? 막 이렇게 되면서 뭐라 그러지? 올바른 판단이 힘들어요. 저는 그거를 벼랑으로 자주 비유를 드는데, 그냥 이렇게 평지에서 요만큼 근거 놓고 여기 똑바로 걸어봐면 못 걷는 사람 없죠. 근데 이게 만약에 절벽이 여기가 다 낭떨어지라고 하면은 똑같지만 이게 실전이 들어가면은 이 다리가 후들거려서 제대로 걷지를 못합니다. 그 전까지는 뭐 생각만 하고 남의 쇼핑몰에서 일해보고 이러다 보면 아, 뭐 돈 좀 뭐 100만 원? 없어졌구나. 200만 원? 뭐 내 돈 아닌데 하는데, 막상 쇼핑몰 딱 오픈하면 정말 휴지 하나 사는 거, 커피 하나 사는 거조차도 다 부담스러워요. 왜 그러냐면 일을 원래 하던 일을 하지 않고 수입이 없는 상태에서 이것만 바라보고 지출만 나오는 상황이니까 이 돈 빠져나가는 속도가 2배, 체감은 3배 이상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초조해지죠. 한 달, 두 달, 세 달. 와, 도저히 못 참겠다. 뭐라도 하나 해야겠다. 그냥 일단 지푸라기 잡는 거죠. 썩은 지푸라기, 썩은 동아줄을 잡게 되고 한 번, 두 번 실패하면 떨어집니다. 근데 이 블로그는 그럴 염려가 없죠. 어떤 부분이냐면은 일단 시간을 조금만 써도 돼요. 하루에 2시간? 정말 열심히 해도 3시간이면 지겨울 정도로 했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예요. 3시간이면. 그러면 낮에는 원래 하던 일이나 알바를 해서 돈을 벌고, 저녁에는 집에 와서 내가 하고 싶은 관련 분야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블로그의 그 이야기, 나의 철학, 나의 이야기, 내가 공부하고 있는 것들 정말 있는 사실 그대로 쭉 적어주면 돼요. 진실성 있게. 그러면은 돈 벌면서 팬을 모으는, 이 쇼핑몰이랑은 정반대예요. 쇼핑몰은 돈 쓰면서 팬을 돈 주고 또 가져와야 돼요. 근데 이거는 정반대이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강력한 힘을 발휘를 저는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블로그의 장점은 이렇고요. 물론 공부를 어느 정도 하고 해야 돼요. 그냥 삽질하는 것보다는 기본적으로 블로그 속성이라든지 블로그가 왜 그렇게 생겨먹었고 어떻게 해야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런 것들은 뭐 책을 보시든 뭐 벤치마킹을 하든 교육을 듣든 해서 공부를 어느 정도 하고 하는 거를 저는 좋아해요. 일단 요건 그렇고요. 이제 왜 블로그를 먼저 시작을 해야 되는지는 충분히 이야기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실제로 그러면 블로그를 하는데 어떤 블로그가 돼야 되는지 그 예시를 제가 사이트로 몇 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간단하게. 일단 첫 번째로 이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직장인 대출은 말고 이거는 제가 실제로 이 싱크패드 노트북, 작업용 노트북을 구입을 하려고 검색을 하다가 알게 된 블로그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파워블로그냐 방문자가 얼마 오냐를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블로그가 돼야 된다는 걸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왜 제가 이 블로그가 마음에 들어서 여기서 정보를 많이 얻었냐면, 일단 이 싱크패드 이야기를 제가 봤던 것 중에서는 이렇게 많이 하는 데는 거의 없었고, 이분은 제가 읽어봤을 때는 이거를 뭐 판매하시는 분 같지는 않아요. 근데 나중에는 또 뭐 이렇게 되면은 여러 가지 또 활동을 하실 수도 있겠죠. 사람이 워낙 많이 올 테니까. 그거를 기대하고 하셨을 수도 있는 거고, 어쨌든 간에 굉장히 개인적이고 이분이 실제로 노트북을 많이 사고 이런 관련 정보를 힘들게 다 얻어와서 저는 여기서 아주 편하게 이 정보들을 얻고, 아, 종류가 이런 이런 것들이 있구나, 그리고 이 사람이 이런 거를 써봤더니 이런 게 이런 게 좋다고 하는구나 하게 되면 이 사람한테 좀 물어보고 싶죠. 아, 제가 이런 거 이런 거 모델이 두 개가 헷갈리는데 혹시 어떤 거가 괜찮을까? 왜냐면 저는 전문가가 아니니까. 그래서 이런 분들, 이런 분야에 이렇게 관련 정보를 쭉 쌓아 놓으면은 일단 보이게 전문가처럼 보입니다. 전문가인지 아닌지는 상관이 없고 전문가처럼 보이죠. 예. 그래서 아, 이 사람이 나보다 훨씬 많이 알고 있구나라는 거를 그냥 포스팅만 봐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엄청난 시행착오를 저 대신에 한 거죠. 그래서 이런 블로그가 첫 번째로 저는 예를 들었고요. 두 번째는 이 내용은 뭐냐면은 레고예요, 레고. 제가 실제로 이 마인드스톰이라는 거, 이거를 사려고 많이 봤습니다. 제가 이런 쓸데없는 거에 좀 관심이 엄청 많아요. EV3라고 레고로 만든 다음에 여기다가 어떤 프로그램을 끼고 프로그래밍을 실제로 하면 그 프로그래밍대로 이 만든 레고 로봇이든 뭐 이런 것들이 움직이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이제 살려고 종류랑 어떤 게 괜찮나, 종류가 또 여러 가지 있거든요. 그래서 보다 보니까 이런 블로그를 발견했어요. 그러면은 이런 블로그도 지금 보시다시피 아, 이분이 레고 진짜 많이 샀구나, 정말 많이 만들어 봤구나. 전 이제 한번 처음 사보려고 하니까 이런 분한테 물어보고 싶잖아요. 똑같아요. 전문 지식이 나는 없는데 몇 년간 이 사람은 와, 진짜 많이 샀네요. 돈도 많다. 이러면서 제가 이런 거 이런 걸 사는데 어떻습니까? 라고 물어보고 싶죠. 그리고 이런 사람이 여기에 어떤 어떤 이유 때문에 이거를 추천한다라고 하면 잘 팔릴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게 나중에 제가 사이트가 되는 거죠. 제 사이트를 자기가 추천하는 거죠. 그것도 거짓말을 할 필요도 없어요. 진정성 있게 하면 돼요. 너무 좋아해서 이걸 하다가 본업으로 전업했다, 많은 성원 부탁한다라는 식으로 하고 친절하게 가면 됩니다. 그래서 레고라는 거, 마인드스톰. 그리고 이곳은 제가 블로그들 뒤지다가 그냥 본 건데요. 연재 한복이라는 곳이에요. 근데 이곳이 뭐 얼마나 잘 되고 이런 건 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 인상적이었던 거는 글수 대비 저는 블로그에서 댓글 이렇게 많은 건 저는 처음 봤어요. 막 6,000개, 5,000개 뭐 엄청나더라고요. 4,000개, 뭐 3,000개인데 이걸 다 하나 한번 눌러서 보죠. 보면은 일단 동영상 퀄리티부터도 굉장히 좋아요. 이 정도는 해야 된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 사진, 좋습니다. 깔끔하고. 저도 이제 1월 달이면 이제 딸아이의 아빠가 되는데, 입히고 싶을 정도로 정말 이쁘더라고요. 귀엽고. 전화 한번 해보고 싶더라고요. 이거 보시는 분들 마음은 다 비슷할 것 같아요. 저 같은 이런 마음이겠죠. 부모의 마음으로. 아, 진짜 이쁘다 해서 추석 때. 놀라운 거는 이 지금 글이 이게 언제 올라온 거냐면, 아이고, 잠시만요. 이 글이 지금 쓴 날짜가 2013년 5월이에요. 근데 아직도 댓글이 달리고 있다라는 거. 잘 만든 컨텐츠 하나가 얼마나 먹여 살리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여실한 예로 저는 이거를 많이 보여줘요. 저희 직원들한테도. 이걸 물론 한 방에 만들지 못해요. 총정리식으로 만드신 것 같아요. 제가 이걸 막 뜯어보진 않았는데, 여기 보시면은 2013년 남아, 2013년 여아, 그리고 또 많았던 게 2013년 맘앤베이비 커플 해서 이렇게 총정리식으로 이만큼 만들어서 포스팅하고 이만큼 만들어서 포스팅하고 한 거를 총정리식으로 하신 것 같아요. 그것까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블로그의 힘이 이 정도 된다라는 거를 저는 이걸로 많이 예를 듭니다. 그리고 이 대출, 이거는 제가 왜 쳐봤냐면은 이런 블로그는 하지 말자라는 거예요. 물론 이것도 효과가 있을 수도 있어요. 있을 수도 있는데 저는 이거를 굉장히 좋아하지 않습니다. 좋아하지도 않고 모르겠어요. 저 이걸로 얼마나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단발성이고 어차피 블로그 죽을 거 각오하고 이분들은 그래도 이건 좀 깔끔하네요. 위드론. 근데 이게 눌러보시면은 정말 그냥 정말 한 사람이 만들었나 싶을 정도로 색깔도 없고 그냥 노출 싸움이죠. 물론 그러니까 제 취향이 아닐 뿐이지 또 뭔가 이유는 있겠지만 어쨌든 저는 전혀 이거를 좋아하지도 않고 전화할 것 같은 마음도 저는 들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지양하는 부분이에요. 이런 블로그는 절대 하시면 안 돼요. 누구나 할 수 있는 이런 것들 그냥 퍼다가 뭐 이렇게 해서 뭐 전화 주세요 이런 거는 하시지 마시고 상위 노출이 의미가 없습니다. 이런 거는. 이렇고요. 뭐 더 볼 필요도 없죠. 성형 쪽, 대출 쪽을 저는 이제 워낙 센 키워드니까 뭐 유학원 이런 거 많이 보는데 뭘로 할까요? 코필러? 코필러가 워낙 세고 비싼 키워드니까. 코필러 보시면 또 이것도 그냥 안 봐도 비디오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판에 박아놨죠. 그냥. 몇 개만 더 볼게요. 예, 이렇게 그냥 좀 보고 가요. 그냥.
이거 돈 많이 주고 하셨을 텐데 좀 모르겠습니다. 진심이 담겨있지 않다고 생각을 해서 잘 안 봅니다. 이런 건. 어쨌든 간에 이런 거는 하지 말아야 될 거, 우리가 할 거는 이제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본인이 직접 찍은 사진, 정성 있는 거, 그리고 내가 공부한 부분, 그런 겁니다. 코필러, 대출 이런 쪽은 하지 말아야 될 거. 일단 이거는 요 정도 블로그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보여드릴 거는 이게 사실 오늘 제가 진짜 보여드리고 싶은 거예요. 뭐냐면은 최종적으로 저도 추구하지만 쇼핑몰 정글에서 앞으로 계속 이야기할 제 마지막 표본들입니다. 이것들이. 이거는 지금 로타리 스윙이라는 골프 교육 사이트예요. 골프를 알려주는 곳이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야야. 골프를 알려주는 곳인데 저는 실제로 여기 결제를 했습니다. 제가 한동안 그 스크린 골프로 시작을 해서 완전 골프에 빠져서 한동안 정말 많이 쳤거든요. 근데 그래서 이제 치다 보니까 더 잘 치고 싶어서 뒤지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기까지 왔는데 정말 이 컨텐츠가 정말 많아요. 정말 많고 무료 컨텐츠도 정말 많고, 일단은 무료 컨텐츠부터 저는 쭉 봤죠. 다 보다 보니까 어플도 있어요. 어플도 전 다운받아서 맨날 집에서 자기 전에 이제 보고 공부하고 그 다음날 또 아침에 가서 쳐보고 막 이렇게 했는데, 이것들이 정말 양이 방대합니다. 정말 방대해서 이걸 보다가 보잖아요. 이게 지금 공감이 안 가실 분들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골프를 너무 잘 치고 싶어서 이거를 정말 공부하다 보니까 결제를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너무 궁금해서. 그래서 저는 실제로 많이 <laughs> 늘었습니다. 여기서 공부해갖고 컨텐츠 좋아요. 굉장히 좋고, 한 번씩 참고해보세요. 이 로터리 스윙 잘 만들었습니다. 아주 잘 만들었고 이런 것들을 저는 추구합니다. 아실 거예요. 일반 쇼핑몰이 아니죠. 물론 교육 사이트니까. 근데 우리나라 교육 사이트랑도 느낌도 틀려요. 이런 체계나 잘 뜯어보세요. 메뉴 구조라든가 이 사람들의 과금 체계라든가. 그리고 두 번째로 보여드릴 거는 이건 이제 Color Grading Central이라고, 제가 색감 보정 동영상 예전에 글 썼던 거, 그거 할 때 한참 많이 파커 쪽이랑 다빈치랑 이제 블랙매직 카메라라고 좀 고화질 4K짜리 찍는 카메라가 있는데, 그런 거 이제 다빈치 이런 툴 같은 거 튜토리얼 공부할 때 많이 참고했었던 사이트고요. 여기도 결제했습니다. 저는 여기도 결제해서 실제로 공부를 했고, 멤버십으로 운영하는데 이거는 안 했어요. 저 같은 경우인데 이렇게 보면은
Hi, my name is Denver Riddle, and I'm the host and founder of Color Grading, used by top color.
깨끗하죠.
A lot of information available.
뭐 대충 여기는 뭐 하고 자기는 뭐 이런 사람이고 좋다 이런 내용이겠죠. 근데
Experience was The inspiration behind color grading
잘 만들었습니다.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 아주 마음에 드는 곳이고, 이런 곳들 심플하고 있을 것만 있고 상품이 많지도 않아요. 몇 개 없어요. 몇 개 없는데 지속적으로 판매가 가능한 곳이죠, 이런 곳은. 그리고 그 다음 곳은 그레이스케일 고릴라라고, 이것도 제가 굉장히 많이 공부를 했던 곳인데, 여기는 뭐냐면 그 시네마 4D라고 약간 3D 어떤 그런 모션 쪽 제가 공부할 때 완전 꽂혀서 정말 여기 제 집 드나들듯이 매일 왔던 곳입니다. 한 2년 정도. 여기는 결제한 건 없는데 무료 튜토리얼이 너무 많아요. 정말 너무 고퀄리티의 무료 튜토리얼들이 아주 자연스럽게 너무 많아서 저는 여기서 많이 따라하고 흉내도 내고 했는데 한번 볼게요. 일단 퀄리티들이 이제 뭐 이 튜토리얼대로 따라하면 이런 걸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
Hey, it's Nick from Grayscale Gorilla, and in this video, I wanted to go over a technique
45분짜리고 저는 이 마이크도 따라 샀습니다.
in Cinema 4D to fill an object with clones without them intersecting. Some of this. We good. Last curve, and we
지금 이런 류의 45분짜리잖아요. 이게 지금 전부 다 지금 저런 강의예요. 다 무료고, 저는 주로 이런 타이틀 같은 거 이런 걸 많이 쉽게 좀 따라 할 수 있으니까 했었는데,
there we go. These letters, just to get rid of the pure.
예, 뭐 어쨌든 이런 식이고, 이 사람이 판매하는 거는 그럼 뭐냐, 이런 것들은 다 자기의 실력을, 진짜죠. 이 사람은 정말 잘하는 사람이고 유명한 사람이에요. 진짜 잘하는 사람이고, 저는 이 사람한테 진짜 배울 수 있으면은 뭐 <laughs> 말만 제가 알아들을 수만 있다면 정말 정말 돈이 아깝지 않을 것 같아요. 정말 그 당시에는 간절하게 이 사람한테 한번 만나서 정말 따라다니면서 조수를 배우고 싶다 할 정도로 잘했었고, 이 사람이 판매하는 게 있어요. 판매하는 게 있는데 뭐 프로덕트 있죠. 한번 보시면은 이제 그런 어떤 필터 이런 것들이랑 그 시네마 4D를 아주 쉽게 만들 수 있는 이런 텍스처라고 뭐 이런 재질 킷 이런 거 이렇게 해서 팔아요. 싸지 않죠. 싸지 않고, 근데 저것들을 동영상을 보다 보면은 이게 필요해요. <laughs> 이게 없으면 그 동영상을 만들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물론 아닌 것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거를 구매하고 싶게 만들어요. 굉장히. 정말 잘 만드는 거죠. 제가 추구하는 겁니다. 이 많은 컨텐츠. 이 사람은 진짜 이런 실력을 갖추고 있어야겠죠. 이것도 한번 시간 되시면 이 블로그에는 아주 자연스럽게 자기 이야기들, 자기 작품들 자랑, 그리고 굉장히 컨텐츠 많아요. 쫙 저는 거의 다 봤어요. 읽어보시면 굉장히 재밌고 시간 될 때 한번 보세요. 그 다음은 이것도 골프인데요. <laughs> 이 사람은 마이스윙 에볼루션이라고, 제가 이 블로그를 그때 한참 골프 연습을 할 때 발견했었는데 이 사람이 거의 초창기 때 저는 발견해서 지금까지 이 사람이 올린 동영상을 좀 다 봤습니다. 다 봤는데 놀란 게 뭐냐면 이 사람이 처음에는 잘 못 쳤어요. 골프를. 잘 못 쳤는데 자기가 연습하고 이 유튜브 쪽이랑 이 골프 쪽에서 유명한 선생님들이 있거든요. 이 사람이 그 사람을 찾아가서 배우고 그 사람한테 느낀 점들을 와서 항상 소감으로 남기고 그걸 또 연습해보고 실력이 나아지고 해서 지금 굉장히 잘 쳐요. 굉장히 잘 치고 그거를 꾸준히 동영상을 많이 올렸더니 이 골프 쪽에서 16,000이면 적은 숫자는 아니에요. 적은 숫자는 아니고 많이 올리니까 이 사람이 결국에는 사이트도 만들고 지금 책도 팝니다. 책도 팔고 실제로 유명해져가지고 골프 잡지에도 나왔어요. 좀 그래서 굉장히 인상 깊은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이 사람은. 왜냐면 저는 진짜 이 사람 처음부터 봐왔기 때문에 한 몇 년 봤죠. 굉장히 꾸준하고 아 진짜 이거 저희 사무실 직원들한테는 저는 맨날 얘기해요. 이 사람처럼 해야 된다. 맨날 봐라. 정말 꾸준하게 바보처럼 맨날 올리니까 되지 않냐라고 저는 <laughs> 늘 주장하는 사람입니다. 이제 마지막 예제는 이거 요리하시는 분이에요. 외국에 살고 있는 한국 사람인데 저는 이분 요리를 굉장히 좋아해요. 저 많이 봤어요. 저 요리를
Hi everybody, I am Mangchi.
전혀 좋아하지는 않는데 너무 재밌어요. 이분 거는 진짜 너무 웃기고 제 와이프랑 항상 보면서 웃으면서 이걸 이제 따라도 하고 와이프가 이거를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이분 거 지금 좀 없는데 일단 굉장히 인상적인 게
Hi everybody.
구독자 수가 일단 40만이 넘어가죠. 40만이 넘어가고 다른 쪽 어떤 요리 레시피 쪽에 소개가 굉장히 많이 돼서 유명한 요리 파워, 우리나라로 따지면 파워 블로거죠. 파워 블로거인데 틀린 게 있어요. 이 외국 걸 제가 왜 좋아하고 자주 보냐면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정형화돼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한 사람이 잘 되면 그걸 굉장히 많이 따라합니다. 그래서 누구 아류, 아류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저는 늘 주장하는 게 완전 반대. 그래서 외국 거를 참고하면서 영감을 많이 받고 차라리 저는 따라하면 외국 걸 따라합니다. 그러면은 우리나라에서는 굉장히 신선해요. 이분이 제가 왜 처음에 보고 놀랬냐면은 제가 좀 찾지를 <laughs> 못하겠는데 거의 엽기 수준으로 막 이상한 옷 입고 나오고 막 세일러문 옷 입고 나와서 막 강의하고 하는데 전 그게 너무 재밌고 너무 신선하더라고요. 많은 사람들도 그걸 좋아했던 것 같아요. 약간 그 싸이의 강남 스타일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외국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래서 요리도 실제로 잘 하고요. 근데 뭐 이런 거 <laughs>
Hi everybody, I'm in the YouTube LA space. This is my kitchen. I feel really, really comfortable.
예,
I bought one.
영어도 잘해요. 발음은 딱 한국식인데 굉장히 잘하고, 부러운 사람입니다. 굉장히. 지금 돈 많이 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이 만든 사이트가 이제 이런 사이트도 이제 나온 거죠. 그 중에서 하나 쿠킹에서 레시피 눌러보면 우리나라 사이트들이랑 좀 틀리죠. 굉장히 외국스럽게 좀 심플하고 있을 것만 있어요. 조금 정서에는 안 맞는데 눌러보시면은 하나하나 다 성이 있습니다. 성이 있고, 재료 간단하게 넣고 하고 또 피드백 이렇게 받고 해서 조회수 자체가 일단 올라가면은 13만, 많은 건 40만씩도 나오고 해버리니까 계속 이 컨텐츠가 쌓이고 쌓여서 점점 늘어날 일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이런 거를 굉장히 추구를 해요. 그래서 지금 쇼핑몰 정글도 마찬가지로 이런 거를 저는 추구하니까 계속 동영상을 천천히 찍어 나갈 것이고, 저는 1년, 2년 봅니다. 물론 초창기에 제가 막 홍보를 미친 듯이 할 수도 있는데, 조금씩은 할 거예요. <laughs> 저도 좀 성격이 급해서 하긴 할 건데 그런 거에 초조해 하거나 하진 않아요. 결국에는 이런 사람들은 안 될 수가 없다라는 걸 저는 사례를 너무 많이 책에서도 공부를 했고 실제로 많이 찾아내서 이런 걸 추구합니다. <laughs> 어떤 건지 대충 감 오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한번 좀 마무리를 해볼게요. 마무리를 한번 해보면 다시 펜을 들고, 제가 추구하는 최종 모습들은 컨텐츠예요. 결국엔 컨텐츠고, 저는 진짜 가짜라고 표현을 하는데, 내가 그냥 이 물건만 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그냥 팔아먹는 거랑 정말 내가 이 물건에 대해서는 당신보다 훨씬 많이 알고 전문가랑은 얘기가 완전 틀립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런 사람이 되든가 이런 사람처럼 보이도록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공부가 필요한 거고, 그 공부한 것을 표현해내는 거를 또 공부를 해야 돼요. <laughs> 근데 이것만 쌓이면 100개, 200개 만들면 이거는 영원히 갑니다. 광고는 한번 누를 때마다 돈 나가서 끝이지만, 이거는 블로그, 카페, 지식인 쌓이면 쌓일수록 점점 점점 이제 산술급수적이 아니라 기하급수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늘어나죠. 매출이. 예. 그래서 이 고비만 넘기면 돼요. 이걸 저는 6개월에서 1년 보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많이 하시는 것처럼 가격 경쟁을 한다든가, 그게 또 이제 가격이 무너지면 또 다른 아이템 잡고 또 다른 아이템 잡고, 이거 계속 하실 수 없어요. 물론 부지런하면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점점 힘들어질 수밖에 없다고 저는 판단을 하는 이유가, 판매자가 점점 많아질 거예요. 이건 그냥 제가 예언처럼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데, 핸드폰 생기고 모바일 상점 생기고 앞으로는 이제 정말 촉매된 저는 그 3D 프린터로 보는데, 어쨌든 간에 그 얘기는 나중에 드리고, 판매자가 정말 너무 많아져 갖고 거의 물물교환 수준, 진짜 한 반 고등학교 한 학급에 <laughs> 판매자가 20명씩 막 한 그냥 회사에 이 사람이 낮엔 일하고 저녁에 또 이런 시대가 분명히 곧 올 거예요. 그러면 이런 싼 아이템을 이때 누가 돈 버냐면 이런 거 알려주는 사람, 이 물건 공급해주는 사람이 돈 벌지, 이거 영원히 절대 저는 못한다고 보고 점점 힘들어집니다. 요새 많이 불황이라고 하잖아요. 저는 이게 점점 나타나고 있는 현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직구가 됐든 뭐 블로그 판매가 됐든 소셜이 됐든 어쨌든 간에 너무 파편화가 돼서 점점 그 작은 물건을 아주 소수의 많은 사람들이 판매를 하는 시장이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빨리 내 컨텐츠 안 쌓고 내 브랜딩을 안 해놓으면 계속 나이 많이 먹어도 이 싸움만 해야 돼요. 너무 힘들잖아요. 우리 같이 이렇게 큰 돈 들고 안 하는 사람들은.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정말 빡세게 공부해서 제가 추구하는 저런 브랜딩 있는 사이트가 되면 입소문이 안 날 수가 없고, 저는 실제로 저 오늘 보여드린 사이트들은 늘 직원들한테 추천을 하는 곳이에요. 여기서 공부해. 여기 진짜 잘 만들었어. 이런 식으로 아주 강하게 입소문을 내러 다닙니다. 실제로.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런 사이트를 지금부터 하시면 1년, 2년 어차피 옵니다. 1년, 2년 금방 오니까 공부해 놓으시면 반드시 잘 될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좀 말이 너무 빨랐던 감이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왜 쇼핑몰 하시는 분들이 처음에 아직 시작 안 하셨다면 블로그로 시작을 하셔야 되는지, 그리고 저희 쇼핑몰 정글에서 최종적으로 추구하는 1인 쇼핑몰 또는 작은 쇼핑몰의 모습은 아까 그런 몇 가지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아주 많아요. 근데 앞으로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릴 거고, 오늘 일단 생각나는 것만 제가 띄워놓고 한번 보여드린 거고요. 그런 것이라는 거까지 오늘 한번 하고 맞춰보겠습니다. 고생하셨고 다음 시간에 더 실질적인 걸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